주시기 바랍니다.
네. 윤상현 의원님이 질의하셨지만 답변이 좀 이해하기 어려워서 다시 또 묻겠습니다. 미 대사관, 주미 한국 대사관에 대한 도청을 미국이 인정했지 않습니까? 장관님? 뭐라고 말했냐면은 제가 지난번에 이거 확인해봐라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뭐 확인해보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29일 날 조태용 대변인이 발표한 내용을 보니까 한국 측의 입장을 이해한다. 앞으로 이런 방식의 정보 활동을 재검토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죠? 이렇게 연락 왔죠?
네, 재검토한다 공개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네. 이런 방식의 정보 활동을 재검토한다는 것은 그런 방식의 정보 활동을 해왔다고 인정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재검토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재검토라는 말에 여러 가지가 포함이 됐다고 봅니다.
아이, 장관님.
네.
이런 방식의 활동을 재검토한다고 한 것은 미국이 그런 방식의 정보 활동을 했다는 걸 인정한 것이죠. 외교적 수사를 감안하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이 없다고 하지 왜 재검토하겠다고 했어요?
네, 그건,
지난번에 정상들 도청했다는 사건이 터지니까 오바마가 앞으로 이런 걸 재검토하겠다고 했죠?
예, 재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건 인정하고 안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도대체 주권국가의 외무장관이 미국이 이렇게 인정했는데 그다음 후속 조치가 없잖아요. 지금 다른 나라들은 그 나라의 미국 대사를 불러서 항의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대통령 도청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아직 구체적인
이제 스노든이 곧 이거 우리나라 거 폭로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폭로한다는 것은 내용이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만약에 스노든이 포함한 내용에 우리 대통령 도청한 사실이 인정되면 그냥 확인하시겠어요?
지금 구체적인 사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미리 제가 앞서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분명하게 대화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세요. 자, 장관님, 장관님, 장관님.
네.
미국이 인정해 줄 리는 없을 수 있죠. 그죠? NCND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정확하게 확인해 주지 않더라. 그러면 이런 정도의 폭로가 사실로 의심되기 때문에 각국 정상들이 항의하는 거 아닙니까? 다른 나라는. 우리나라도 주권국가로서 이런 문제가 폭로가 되면 바로 그냥 외교선상의 공문으로 확인할 게 아니라 미 대사를 불러서 항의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겠어요? 확인되면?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레벨에서 이미 미측의 저희의 입장과 시각을 전달을 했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계속 또 계속 할 겁니다.
이런 것은 국민들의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냥 물밑에서 항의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일본에서 우리 도청했으면 가만히 계시겠어요? 일본 대사 불렀겠죠? 미국이어서 안 하시는 거 아닙니까? 미국에 눌려서 미국에서 정보를 주로 받으니까 그 정보 안 줄까봐 좀 눌리셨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우리나라가 상당할 정도로 치욕을 당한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를 가만히 보면요. 지금 유럽의 의장이 미국과 FTA 협상을 중단하겠다고 했어요. 우리 내용 다 알고 있을 텐데 우리가 어떻게 협상하냐? 대한민국 FTA 협상 내용이 미국으로 다 들어갔을 가능성은 없습니까?
도청을 했는데?
예, 뭐, 네. 지금 현재 그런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나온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적어도 국익을 위해서 뛰시는 외교장관으로서는 그런 걱정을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있을 방위비 협상이라든가 추후에 있을 원자력 협상, 우리 전략이 다 넘어갔을 가능성 없습니까? 이런 것들을 걱정하셔서 저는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항의하고 재발방지 약속을 받고 우리나라의 보안 시스템, 제가 지난번 대사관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시 한번 재점검해서 이런 일이 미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건 상당히 심각한 마음, 자세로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엄중하게 대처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스노든이 한국 거 나오면 바로 대응하세요. 예?
여하튼 저 구체적인 사안이 나오는 대로 엄중하게 대처하고 분명하게, 예, 분명하게 당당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예. 속으로만 당당하게 하지 말고 겉으로 당당하게 하십시오. 예. 예, 속으로만 당당하면 안 돼요.
예, 네.
네.
신정부는 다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아이고. 제가 이제 외교부 비밀문서 파기에 관한 얘기를 꽤 여러 번 제기했는데 점검해 보셨어요?
네, 점검해 봤습니다.
제가 이 문제를 제기한 것은 기밀문서를 많이 다루는 부처가 외교부, 국방부 뭐 이런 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외교부 같은 데서 이런 비밀문서 관리가 너무 허술했다, 이런 문제를 지적한 건데 점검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물론 이제, 우 의원님께서 이번에 아주 그런 여러 가지 중요한 지적을 해주셔서 저희도 점검을 해봤습니다만은, 비밀관리 문제 약간 소홀함이 있었다는 것을 저희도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소홀함이 없도록 관련 구간에도 저희가 다시 각별한 그 지침을 내렸고요.
네. 네.
또 전반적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신경을 써나가겠습니다.
네. 차제에 비밀문서의 지정, 그 다음에 보관, 폐기에 이르기까지 지금의 허술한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개선해서 앞으로 이런 국가의 중요 문서들이 잘 관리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전자여권 문제도 제가 <clears throat> 지난번 국감 때 제기를 했습니다. 전자여권의 주요 장비인 칩이 해킹당해 그런 장비고, 또 홀로그램 인쇄를 하는 데는 일본의 우익 교과서 모임을 지원하는 토판사에서 홀로그램을 인쇄하고 있고, 이런 문제들을 제가 전반적으로 지적했는데 이 문제에 대한 <clears throat> 개선책을 한번 연구해 보셨습니까?
예, 뭐 그 이후로 저희가 쭉 그 관련 부처하고도, 제가 먼저 얘기를 해보고 또 내부적으로 검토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제 저희 전자여권 조달 시 보안 관련 규정이 후퇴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1차 사업 제안 요청서에는 이제 포함이 됐지만은 그 이후에 제2차에서 4차 사업 제안 요청서에 제외된 바 있는 문구 내용은 다른 조항에서 모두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하여튼 국정원의 보안 적합성 검증을 통과한 그 제품만을 전자여권 발급에 사용해왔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이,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하실까봐 내가 지적을 하는데요. 이 보안인증기관, 국제적인 보안인증기관의 인증서가 중요한 것이지 국정원의 인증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국정원이 국제적인 보안인증기관이 아닙니다. 국정원에서 오케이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칩의 해킹 문제는. 국제적인 보안인증기관에서 이 66을 문제가 있는 거로 이미 파악을 해서 이 회사 인피니트가 새로 보완해가지고 새로 인증을 받았어요. 근데 국제적으로 문제가 됐다고 하는 것을 국정원이 문제가 없다고 한 거예요. 국제적인 보안인증기관이 국정원보다 훨씬 센 겁니다. 훨씬 정확하고요. 기술력도 뛰어나고. 국정원에서 오케이 하면 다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무슨 답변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우리 국민인 세금으로 여권을 만들면서 왜 문제가 있는 제품을 고집하세요? 새로 입찰을 해서 새롭게 문제가 없는 제품으로 갈면 되지. 국정원에서 인증해주면은 문제 있는 것도 다 돼요?
말씀하신 해킹 시도 사례, 과거에 말씀하신 그 사례는 당시 이제 국내 전문기관들의 이제 검토를 통해서 저희 전자여권의 보안성과는 이제 관련이 없는 것으로 이제 그때 나타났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과 또 이번 관련 기관, 유관기관의 또 이런 보안 적격성 검증을 통과했기 때문에, 네.
장관님, 장관님, 잘 모르시죠? 전자여권의 문제점.
제가 기술적인까지 제가 일일이 다 확인할 수 없습니다만 보고를 다 받았습니다.
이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터키 같은 나라에서도 이거 채택을 안 한 거거든요. 자꾸 왜 특정 업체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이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잘 모르시면서 점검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볼 때 어차피 이제 입찰 끝나가고 다시 또 새로운 입찰을 하실 거예요. 그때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왜 자꾸 문제 없다고 그러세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계속 점검을 해나가겠습니다. 그러면서 개선 방안이 있을지를 보고 필요하면 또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지 문제 없다는 소리만 하니까, 아니, 문제 있는 게 국제에서 적으로 다 드러났는데 자꾸 왜 이렇게 그렇게 말씀을 하시냐 이겁니다.
네.
국민들의 이 1년에 600만 건씩 그렇게 국민들에게 발부하는 여권이 기술적인 문제점이 없이 또 토판사 같은 왜 우리나라가 준 돈으로 새역모 우익 교과서 지원하는 그런 회사에다가 말이죠. 이권을 안겨주냐 이겁니다. 저도 외교부가 하는 일에서 말로는 새역모 모임에 대해서 항의하면서 그런데 지원하는 회사를 도와주는 꼴이 됐으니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거예요. 다른 대안이 없는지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아프리카 중동 국감을 다녀왔는데요. 가서 보니 정말 어려운 곳에서 고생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전반적으로 느낀 것은 그 아프리카 중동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성장해 나가고 있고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국가다 이런 인식을 갖고 왔는데 상대적으로 공간 숫자라든가 공간에 배치된 인원들이 굉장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매우 열악한데 특히 이 3인 공간 제도 말입니다. 근데 보통 이런 나라 대사가 보통 3개국, 4개국 겸임하고 있는데 3인 공간은 이건 문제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보기에 굉장히 이건 뭐 대사가 다른 나라에 가면 그냥 텅 비어버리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구조적으로 아프리카 중동 쪽에 3인 공간을 없애고 전체적으로 인원을 늘려야 되는 게 아니냐. 아프리카 중동 쪽의 비중을 좀 늘려야 되는 게 아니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선 이제 그 3인 공간 문제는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인프라를 좀 더 충원하고 이제 인력을 충원해가지고 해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공간을 없애느냐 문제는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많은 검토 끝에 그 장단점을 검토해가지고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특히 다른 나라들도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요새 좀 그런 작은 소인수 공간을 늘리는 측면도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요.
네.
그래서 장단점을 검토해가지고 저희가 종합적으로
아니, 제 말씀은 그분들이 다 열심히 하시는데 물리적으로 3인이라는 공간이 이 효율적으로 일하기에는 너무 인원이 부족하다 이런 걸 느끼고 왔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아프리카 중동의 인원 TO가 적어서 생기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전통적인 사강 외교도 중요하지만 점차적으로 좀 장관님께서 중견국가의 협력도 넓히시고 우리 외교의 폭을 확장시키고 계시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중동 아프리카 쪽에 훨씬 더 공간 수라든가 공간 인원 이런 것들을 더욱더 늘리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은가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희 전적으로 아주 좋으신 말씀이고요.
네.
좀 그런 방향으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어느 때보다 아중동 외교를 저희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우상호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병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